아, 그님은.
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음.
좋아요. 그래서 <laughs>
네. 자, 받아보기 전에 트롯샛별님 2만 원 그리고 추지연 가수님 2만 원. 네, 감사합니다. 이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박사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오, 뭐야, 씩씩한 목소리
네, 반갑습니다.
노래를 좀 잘 부르고 싶어서 전화드렸던 동작구 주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동작구 주민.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네.
아, 전번에 참 우리가 전이 발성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했는데 오늘 과연 어떻게 변화됐는지, 네, 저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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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거 기억나요.
한번
바이브레이션. 네.
예.
바이브레이션도 그렇고, 네.
그래서 바이브레이션하고 초등생 버전으로
오.
바이브레이션을 뺄 때 빼고,
네.
음.
전이 발성으로 해가지고 요, 한 두 소절 연습을 했는데요.
네. 네네.
한번 저 불러보겠습니다.
네.
네, 자, 한번 불러보시죠. <laughs> 시작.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을, 당신만을 이 생명 다 바쳤어. 이 한 목숨 다 바쳐 내 진정 당신만을 사랑해.
네, 자, 여기까지 이제 들었습니다.
음.
네.
확실히 많이,
네, 개선이 된 게 느껴지시고 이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의식을 하고 계신다는 게 느껴지시는 게 한 소절 한 다음에 다시 다짐하고 다시 부르시고 이게 딱 느껴지거든요.
아, 역시 교수님이십니다. <laughs> 예.
네, 그 다짐이 느껴졌어요.
심리까지
네.
네네.
다 <laughs> 파악이
음.
예, 예, 예.
되죠.
힘 조금만 더 붙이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도 충분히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아유, 예.
예, 이제
네.
예, 예, 예.
많이 발전했으니까 이제 2단계로,
음. 음.
예,
네, 2단계로 우리가 이제 뭘 좀 공부를 하고자 하느냐면은 지금은 이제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을 당신만을 까지는 이제 전이 발성이 됐거든요.
예, 예.
네.
네,
이제 여기가 이제 전에보다 훨씬 더 이제 많이 좋아진 그런 부분이니까 이제 오늘은 새롭게 이제
음.
네,
여기서 입천장과 비강, 코로 가는 길을 열어주면은 사가 사 이렇게 된단 말이죠.
예, 네,
한번 해볼까요?
예. 사, 사, 사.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지금 적응이 안 되는, 네, 이상한 소리 같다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예, 예, 그렇게 됩니다.
그렇죠.
음.
자, 그런데 이제 두 개를 비교해 볼게요.
예, 네,
1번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을 당신만을, 네, 이렇게 하는 거하고 좀 전에 우리가 열었던 거
네, 예,
해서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을 당신만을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2번이요. 2번. 2번이 훨씬 예쁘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네.
네.
촉촉한 거란 말이죠.
예.
앞에 거는 드라이하고 사랑해 사 드라이 드라이하고 메마르고 사 이렇게 이제 입천장 비강이 열리니까 사랑해 사랑해요 촉촉하단 말이죠.
예. 사랑해. 네. 아. 예.
네, 이런 차이. 시작.
예. 사랑해 사랑해요.
이제 좀 열렸다. 또.
오, 소리 괜찮아요.
당신을 당신만을.
오, 당신만을 좋았어요. 자, 점점 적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더 갈 것도 없이 요 부분만 가지고, 자, 이번에는 사랑해 사랑해요까지 이제 진보가 됐습니다.
예. 예. 네.
여기다가 비강을 조금 더 써가지고 비강 공명을 더 준다면은 사랑에서 상 소리를 콧소리로 넣습니다.
예.
상. 그래서 사랑해 사랑해요. 어때요?
사랑해 사랑해요.
그렇죠.
음.
예, 예.
자, 그다음 사랑해요. 요거는 뻣뻣이고 사랑해요 끌고 올라갑니다.
예. 사랑해요. 아이고.
어.
오, 좋았어, 좋았어. 잘하고
네,
예, 예,
있어요.
발성은 좋았는데 마지막 발음이 우로 가지 마시고 오로 가.
예, 이요 오로.
예. 사랑해요.
네, 당신을 코로 갑니다.
당신을 당신만을.
음.
예,
오, 이제 드라이 한 게 거의 없어졌어요. 자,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지금 전화 주신 분은 코에서 출발해서 코로 끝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소리를 처음부터 코에서
네, 예, 예.
당신을 당신만을.
당신을 당신만을.
나이스.
잘하셨어요.
오, 좋아. 또 이 생명
네.
이 생명 다 바쳤어.
코,
이 한 목숨 다 바쳐 내 진정 당신만을 사랑해.
코. 오, 어떠세요?
오, 이제 처음에 방금 전화 거실 때 부르는 거랑 또 완전
네.
네.
딴판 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네.
네, 예, 예, 예.
소리가 매력적이야, 이제.
자, 근데 우리는 이게 듣기 좋은데 진짜 이제 정작 부르시는 본인은 이 소리가
코가 간질간질할 거야. 네.
힘들고요.
네, 힘들고
네.
숨이 좀 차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숨차고 이런 거는 괜찮은데 자기
음.
예, 예, 예.
목소리 안 갖고 이게 막 그냥 간지럽고 막 이런 오글오글하는
예.
음.
그런 지금 느낌이 들지 않아요?
예, 좀 그렇고 이렇게 부르면 박자가 틀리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되고요.
아, 박자 절대 안 틀립니다.
음.
제가 용하다던데 알아봤는데 절대
<laughs> 예.
네.
박자는 안 틀린다고 했는데,
아이고.
음.
예.
자, 그냥 이제 두 개 딱 비교를 해볼게요. 우리 이채운 선생님 비교를 해드릴게요.
예.
사랑해 사랑해요.
네, 이렇게 하는 거하고
예.
사랑해 사랑해요.
네, 이렇게 하는 거하고 이게 차이가 나는 거죠, 그죠?
아, 예. 예, 확실히 차이 납니다.
네.
네.
예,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조금 더 감정을 더 주고 싶다 하면 우리는 감정을 감정으로 내는 게 아니라 뭘로 감정을 낸다 그랬죠?
발성으로요.
네.
발성으로. 예, 뒤집는 목이라든지 뭐 이런 임팩트라든지 이런 발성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사랑해 사랑해요 해놓고 여기다가 사랑해 사 한번 뒤집어 놓으면은 네, 뒤집는 목을 쓰게 되면은
예. 예. 예.
음.
그게 감정이 되는 거죠.
예.
사랑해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요.
네, 지금 좋았는데 코로 시작을 안 했는데.
아이고.
음.
사랑해 사랑해요.
빙고, 요 소리입니다.
그렇죠.
예.
네.
오케이.
예.
네, 지금 스스로는 적응이 안 될 겁니다. 그죠?
음.
예, 예.
<laughs>
아, 예.
왜냐면은 이런 이제 인후상부성 이 개방음이랑 이제 비강 이거 이렇게 시키면은요,
네네.
예.
어떤 분들이 요렇게 답변하시는 분들이 있어.
네.
자기는 장군으로 살고 싶었는데, 네,
어.
예.
문신 그러니까 즉 이 글 쓰는 네, 공부쟁이가 된 것 같다 이렇게 되거든요.
네. 어.
예.
아, 그 정도로 표현한 거는 그래도 양반이야.
네.
이건 내가 무슨 내시가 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맞아. 제가 그 돌려서 말씀했는데 뭐
<laughs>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방이나 내시가 된 것 같다 이렇게
네.
예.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그게 아니고, 네,
음.
예.
사람이 이렇게 뭐냐면은 이 중저음이 풍부하다고만 해서 그게 매력이 되는 게 아니라, 네,
음.
네.
고음부하고 서로 어우러졌을 때 그게 매력이 되는 것이지 중저음만 갖고는 또 매력이 안 됩니다.
네.
음.
예.
네, 그런 점을 우리가 조금 더 이제 이해를 하셔서,
네.
예.
네, 여현미님께서 이제는 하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우리 경미
<laughs>
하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씨가 또,
네.
네.
예, 예.
아이고, 송진이님 저도 연결이 너무 안 되네요.
영혼 주네.
<laughs> 배우고
아,
예, 예,
싶은데 이렇게 하시네요.
자, 송진이님, 네, 지금 요 순간에 지금 참 지금 하면 늦겠다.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앞에 계시는 분이 거의 인사를 할 무렵 돼서 막 그때부터 전화를 하셔야 이거 우리가 시차가
네.
예.
나니까 인터넷이라서.
자, 그러면 지금 연결되신 분께서
네.
예.
언제쯤 걸 건지 지금 걸어보세요 하시면서 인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laughs>
<laughs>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아까 첫 번째 했는데 늦었고요.
네.
네네.
두 번째, 그래서 세 번째 성공했거든요.
네.
네네.
이렇게 잘 설명하시는 걸 듣고 있다가
<laughs>
네.
마무리 선생, 저 박사님하고 교수님 마무리할 때쯤 딱 눌러버려야 돼요.
음.
예.
그러니까 그게 바로
그때가
거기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될 확률이 많지.
네.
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인사하는 요 타이밍에 한번 걸어보시기 바라겠고요.
예.
네.
예.
자, 다음에 또 네, 얼마나 또 진보가 됐는지 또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네, 네, 네.
<laughs> 자, 아주 친절하게 전화를 연결하는 방법까지, 네, 타이밍까지 말씀을 해주셨어요.
타이밍에 네, 또 알려주시.
<laughs> 네.
네. 오, 과연 그분일까요?
자, 이분일까 그분일까?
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네.
오늘 전화 몇 번 하셨어요?
엄청 많이 했어요.
<laughs>
진짜요?
<laughs>
그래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근데 지금 멘트 하시길래 지금
그래서
네.
막 계속 또 막 통화 중이었는데 또 운 좋게 제가 걸렸습니다.
네.
너무 고맙습니다.
오케이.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제대로 팁을 제대로 네, 이렇게 알고 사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럼요. <laughs>
자,
자, 어떤 노래 오늘 준비하셨죠?
아, 저는 아우, 죄송한데 자꾸 이 복 터졌네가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점검 또
네. 아, 복
아, 복 터졌네.
받아보려고
복 터져 하시는
터졌네였구나.
전화드렸어요. 네.
분이시구나.
예.
오.
자, 해봅시다 또.
네네. <laughs> 아우, 진짜 계속 실망만 드려갖고 죄송해요.
아니요, 뭐든지 완성을 아니 저번에도 많이 발전했었더랬었어요.
네.
아, 근데 이제 되나 보다 싶으면 또 뭐가 있고 되나 보다 싶으면 또 뭐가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또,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laughs> 네.
자, 네, 출발.
아, 아, 복 터졌네. 결혼하고 복 터졌네. 호박이 넝쿨째로 나에게 굴러왔네.
네, 자, 여기까지 일단 들었습니다.
네.
저번에 비해서
네네.
소리가 굉장히 밝고 이제 기본적으로 밝아졌고, 네.
전이 발성으로 많이 옮겨갔다는 뜻이겠죠?
네,
네.
좀, 네, 좀 인후상부성으로 좀 내려고 노력했고요.
네네.
저번 주에 막 무겁다고 무겁다고 하셔가지고
네.
네.
조금 이제 좀 가볍게 하려고 좀 이렇게 콧망울도 좀 열고 한다고는 했고, 또 전에 제가 이제 녹음한 거 들어보니까 제가 너무 막 힘을 엄청 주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좀 힘을 좀 뺐는데 그래서 좀 가벼운 건 아닌가 또 그런 걱정이 되고 합니다.
맞아요. 잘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laughs> 네네.
이 세상에서 네, 운동을 하거나 예를 들어서 골프를 한다, 축구를 한다.
네.
네, 축구 선수가 슛을 하는 순간에 있는 대로 힘을 다 집어넣으면 그게 제대로 볼이 맞을까요?
<laughs> 안 맞, 예, 예.
안 맞겠죠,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손연재 같은 그런 이제 체조 선수가 다리에 팔다리에 온데 힘을 다 주게 되면 그런 우아하는 곡선이 나올까요?
<laughs> 안 나오겠죠.
음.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골프를 치러 갔다가 네, 한 방에 그냥 저기 그냥 거기 저 그 뭡니까 그
네.
홀?
홀 속에다
네.
홀인원. <laughs>
네, 홀 속에
홀인원.
예.
집어넣어 버리겠다고 네, 죽을 힘을 다해서 한번 쳐버렸더니
네.
네.
<laughs>
네, 이 공이 얼로 날아가 버렸는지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에이 하고 그냥 예, 그냥 버렸다. 술이나 한 잔 마시고 집에 왔더니 자기 안방에 들어와 있더랍니다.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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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laughs> 아니 제가 네네.
<coughs> 그러니까 결국은 말씀하세요.
아니 제가 지금 불렀는데 어떻게 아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좀 가벼운 느낌도 들고 또 어떻게 네네.
가벼워야 돼요. 이렇게 방금처럼 일단 좋고 이제 그동안은 이제 미션을 드렸는데 목에 힘 빼라, 그다음에 인후상부서로 노래하자 두 개의 미션을 드렸잖아요.
네네. 네. 네.
네.
힘 너무 주지 마라.
그렇지, 잘 수행을 했고요.
네.
자, 올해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걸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네. 네.
자, 아, 복 터졌네 그만 해볼게요.
아, 복 터졌네.
네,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복 터졌네 하고 복 터졌네 1번하고 방금 거하고는 어느 게 더 좋아요?
비슷해 보이는데. <laughs>
복 터졌네 하고 복 터졌네.
네, 2 번이요.
네, 이게 훨씬 선명하죠, 그죠? 네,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입 모양입니다.
네네.
입 모양.
아 네.
네, 쌩끌쌩끌 잘 웃는 편이죠.
네네네.
네.
<laughs> 너무 웃어서 탈이에요.
아, 근데 그게 큰 장점이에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웃는 모습 그대로로 발성을 가져갑니다.
아 네.
그래서 아를 아 웃으면은 이렇게 더 선명해집니다. 아, 네, 아, 아,
아. 아 네. 아.
네, 복,
복 터졌네.
그렇죠. 복 터졌네.
복 터졌네.
좋다. 그 다음에
결혼하고 복 터졌네.
오케이. 또 자, 여기도 호박이 하면은 호박이라고 하는 그 세 글자를 그냥 한꺼번에 물러간 거잖아요.
호박이.
음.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노래할 때는 앞으로 이제 오늘부터는 한 단계 더 말하자면은 고급자 이제 코스로
네네.
레벨업해서.
레벨업해서 고급자 코스로 가니까 네, 호박이 요거는 통째로 간 거고 호박이
네. 아.
하는 거는 호자 박자 이자 각각 발음을 다 해준 겁니다.
다시 한 번만요.
네, 호박이.
아, 네. 호박 아니 호박이
네, 호박이.
호박 호박 아니 호박 아니 여기를 박을 꺾으라는 거죠.
아, 그냥 갈게요. 호박이.
일단 발음을.
호박이
네, 그 다음에
넝쿨채로 네.
지금도 잘 하셨는데 넝쿨째로 이거하고 넝쿨째로 이거 다르죠, 그죠? 그러면 발음을 그렇지, 발음을 한 번에 하는 거야.
넝쿨채로
넝쿨 쿨째 제로 넝쿨째로.
넝쿨채로
네, 그 다음에
넝쿨채로 나에게 굴러왔네.
네, 좋습니다. 나 얘기는 잘했습니다, 그죠? 근데 굴러가 어떻게 해야 돼?
네.
나에게 굴러 나에게 굴러왔네.
예, 굴러와 굴.
아, 의미를 알아들어서. 네, 근데 아직 다
네.
<laughs> 네.
표현은 못했지만은 네, 네, 하나씩.
하나하나마다. 나에게 굴러왔네.
네, 나에게 굴러왔네.
나에게 굴러왔네.
네, 자, 요렇게 발음을 한 번에 탁탁탁탁 낚아채듯이 하니까 느낌이 좀 다르죠?
네. 예예예.
어떤 게 다르나요?
음. 네, 표현을 못 하겠어요.
예, 잘 들었습니다. 네, 아주
네.
<laughs> 죄송합니다.
정확하게 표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네, 이렇게 다 열심히 이렇게 가르쳐드렸더니 <laughs> 표현을 못하겠.
<laughs>
근데 알기는 아시겠죠?
네.
네.
어떤 느낌?
알긴 아는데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총정리를 해보면은 똑같은 이제 노래도 오늘 뭘 하냐면은 발음을 이용해서
네네. 네네.
네.
전달력을 강화시키는 그 연습을 한 거거든요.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아, 복 터졌네 이거하고 아, 복 터졌네.
네네. 네. 네. 아.
전달력의 차이죠, 그죠?
네네네.
결혼하고 복 터졌네 하고 결혼하고 복 터졌네.
네. 노래가 전혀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살짝 눈이 침침해졌는데 안경을 새로 맞춰서 딱 쓰는 순간에
네네. 느끼기는 하겠는데. 네네.
그렇죠.
네네.
반짝반짝 이렇게 선명해지는 느낌처럼
네.
예예예.
목소리가 그렇게 되신 거예요.
자, 방금 느꼈으니까 이제 그 아부터 시작.
네.
<laughs> 발음을 각각 하나씩 해줘야 돼요. 아 하나, 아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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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터졌네. 각각 발음을 다 해줘야 됩니다.
아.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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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터졌네.
네.
결혼하고 복 터졌네.
네.
호박이 넝쿨채로 나에게 굴러왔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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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인후 상부성으로 가버렸는데 없는데. 나에게가 아니라 나에게
인후성분은 또 사라졌어요? <laughs>
네, 밝게 가야지.
굴러. <clears throat>
예예. 나에게 굴러왔네.
그렇죠. 자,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느낌이 달라졌어.
음.
뭐가 달라졌을까요?
아, 가벼워졌고요.
네네.
그리고 노래에 또 멋이 또 좀 멋있게도 들리고요. 노래 자체가
네네.
음.
멋있어지고 그리고 인제 이 힘도 같이 가벼우면서도 힘이 좀 더
바로
그렇죠.
느껴지고요.
지금 힘 요거예요.
네.
바로.
네네. 힘이 좀 느껴지면서 아까 교수님 아니 박사님 말씀하셨던 전달력도 또 이렇게 네 또 강화되고요.
네. 네.
네.
노래 전체가 좀 멋있어진 것 같아요.
아, 거기다가 나중에 알게 되겠지만은 호소력과 전달력과 그리고 리듬까지 또 노래의 감정까지 바로 이 발음에서 나온다는 걸 알게 됩니다.
네. 예예. 네.
네. 그 발음을 신경 쓰시면서
아 네. 발음에서.
네.
그렇다고 또 인후상부성 잃지 마시고 네, 그거
네.
네네.
두 개를 계속 유지해 보세요.
네.
그래요. 네, 아주 훌륭하게 발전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예, 다음에 또 점검.
그 또 점검이요?
네네.
아 그러면 오늘 했던 걸 또 다시 아 언제까지 계속 점검 <laughs>
아, 그럼요. 아니, 이 노래 말고 점검해도 됩니다.
네, 뭐 다른 거 보셔도 되는데 네,
아 그래요?
네네.
본인이 이거 하시겠다 하셨어.
아 네.
<laughs> 네, 그쵸.
아니, 이제 더 이상 전화 안 하시고 뭐 어디 이민 가시려고 그러세요?
음.
아니 그건 아니고 제가 저만 하는 것 같아서 죄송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뭐 이제 이거는 어떤 분이든 간에
음.
네네.
연결되신 분은 직접 이렇게 레슨을 받아서 좋고, 네, 또
음.
네.
연결이 안 되더라도 듣고 계시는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 아 저렇게 하는구나 저렇게 하는구나 하고 간접적으로 또 공부를 하고 계셔서 괜찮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시 열심히 해서 또 점검받도록
감사합니다.
네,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주 예의가 아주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
네. 네.
네.